아, 제대로 소싸움이 됐지. 타격이, 타격을 약간 떠오른 거. 어우, 살살, 살살. 아이고, 살살, 살살. 아이고, 살살, 살살. 너무, 너무 세게 하실 수 있어. 감정이 있으시고아니 같은 아, 부서 같은 부서 근무하는 치는 사람들끼리 왜그 감정이 많니? 뭐, 타격, 타격 위주로 하세요, 타격 위주로. 자, 한방에 안버리셔도돼요 기본 30초 남았습니다 자더할을려나네더할수 바로 해? 그냥 큰나오거같어형거랑 하고 거분 이거 큰통못 담는 번 갈게 예2 0초 남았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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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배운대로만 화이팅 화이팅 힘 빼고 힘 빼고

I 분 a r e 자다 l l I d 자, r e 자 e l l 완 d 하이 e 하이 a 세 e 세 d a 개 e I 세개세개 I d a 개 e 개 dare. I 개 a 개 e I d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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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 화이팅! 화이팅! 일분 자, 쌍쌍쌍. 3개만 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달고이막고 알겠습니다. 3개 쌍고쌍 빨리. 쌍쌍쌍. 그이 부분은 하지 고 쌍쌍쌍. 쌍개가나가지 쌍쌍쌍. 너 주머니 게